세쌍둥이 낳고 가장 많이 지원 주신 곳 3가지. 첫 번째, 정부. 요즘엔 부모급여라고 아이를 낳으면 월 100만원씩 12개월, 그 다음 12개월도 월 50만원이나 현금으로 준다. 아이당 1800만원은 그냥 주는 것이다. 두 번째, 충청북도. 내가 사는 충북도 아이를 낳기만 하면 1000만원을 준다. 6년 동안 계속 충북에 살아야 하긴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있기만 하면 1000만원씩 난 3천만원이나 받을 예정이다. 세 번째, 보훈병원. 아내의 직장인 보훈병원에서 25년부터 출산축하금을 대폭 인상해서 첫째 100, 둘째 200, 셋째 이상부터 300을 준다. 첫째가 따로 있는 우리 집 세쌍둥이는 둘째, 셋째, 넷째로 들어가서 총 800만원을 받았다. 이 밖에도 적십자사에서 RSV 지원금도 받았고 정부에서 기저귀값, 첫만남 이용권 등 수도 없는 지원을 받았다. 나 돈 많이 받았어요 하면 좋을 것 하나도 없는 세상이지만 요즘 아이를 낳으면 지원이 적지는 않다는 것을 혹시나 아이를 가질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에게 꼭 말해주고 싶었다. 자, 그럼 올해에는 귀염둥이 한 명, 아니 여러 명 만나보실?